왜? 37번 distinct. 자, distinct는 여기에서는 뚜렷이 달라, 뚜렷이 다른 이런 뜻입니다. 앞에 as를 써도 돼요. as distinct. 뚜렷이 달라 이런 뜻입니다. 뚜렷이 다른 from 무엇과는 the timing of interaction. 상호작용 시기와는 뚜렷이 다른 is.
시기?
예?
시기?
예, 시기, 타이밍. 우리 타이밍이라고 그러잖아. 시기.
어.
우리가 쓰는 그 타이밍 의미 그대로입니다. 상호작용의 시기, 상호작용 타이밍과는 뚜렷이 다른 is 이다니까 지금 distinct가 원래는 is 연결동사의 보어로서 오른쪽에 위치해야 되는데 지금 강조되면서 이게 앞에 위치하게 된 거야. 이해가니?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laughs> 그 기본적으로 있잖아. 이렇게 돼요. 어순이란 게 영어에서는 이거 다로 끝나는 말이 있잖아. 그 지금 여기는 is를 쓴단 말이야. 그러면 이 다로 끝나는 말의 왼쪽은 항상 주어 자리야.
네.
주어 맞지? 근데 주어에는 명사랑 그리고 대명사만 들어가지 어떤 게 안 돼? 나머지 품사들은 전부 안 돼. 알겠니? 근데 지금 앞에 온 게 보면 distinct 이렇게 왔는데 distinct란 뜻 자체는 뚜렷이 다른 내지는 독특한 이런 의미로서 니은으로 끝나지. 이렇게 니은으로 끝나는 단어가 우리는 형용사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형용사는 명사나 대명사 아니지. 그럼 얘가 뭐가 안 된다? 주어가 아니란 얘기야.
좋아.
자, 그러면 얘가 원래는 뭐냐? 이 is, 다로 끝나는 이 is는 특히나 우리가 연결 동사라고 얘기하고요. 연결 동사는 특징이 있어. 타동사가 목적어를 가지듯이 얘는 보어를 가지게 돼 있어요. 그 보어로서 이 주어를 설명할 때 우리는 설명 보어라고 얘기하고요. 이 설명 보어 자리는 누가 차지할 수 있다? 형용사가 차지할 수 있는 거야. 따라서 이 distinct가 원래는 이쪽에 오른쪽에 와야 돼. 근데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야, 뚜렷이 달라요. 이렇게 말할 때 distinct를 앞으로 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주어가 뒤쪽에 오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글의 주어는 뒤에 오는 way가 주어가 돼.
음.
알겠죠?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네. 그럼 여기 distinct부터요.
그 is the way
is까지가 다 동사예요?
가 아니라 distinct 자체는 그 보어고요. is가 술어 동사지.
음.
The way 방식이 뚜렷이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In which 니은으로 해석하고요. Time is compressed. 시간이 압축되는 방식이 뚜렷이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어디에서? TV에서. TV에서 시간이 압축되는 방식, 이 방식은 상호작용 타이밍과는 뚜렷이 다르다. 이런 뜻이에요.
네.
Specifically, 구체적으로 the pauses and delays, 일시정지 그리고 지연이 that characterize, 특징 짓다라는 뜻이거든요. That 니은으로 해석하고 characterize 특징 지우다. That characterize 한꺼번에 특징 지우는
응?
왜?
특징 지우다?
Characterize가 무엇을 특징 짓다라는 뜻입니다.
아, 짓다요.
예, 특징 지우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that 니은이고요. characterize가 특징 짓다. That characterize 특징 짓는 everyday life 일상생활을 특징 짓는 일시정지와 delay 그 연기 얘가 are removed 제거된다 through 무엇을 통해서 editing 편집을 통해서 and new accents 그리고 새로운 강조 또는 특색이 are added 덧붙여진다. Namely 즉 다시 말해 새로운 특색이란 a laugh track 웃음 트랙 이렇게 되는 거야.
네. Accent.
예, 뭐라고요?
New accent.
New accent가 어디 있죠?
새로운 특색.
아, new accent, accent. 예, accent라 그러잖아. 자, 그러면 순서대로 그대로 C로 볼게요. The familiar 어?
답 뭐예요? 답.
5번이 아닐까 싶네요.
네.
The familiar result, 그 친숙한 결과는 이게 그 익숙한 결과, 친숙한 결과가 되고요. 이 친숙한 결과는 is a compressed event. Compressed는 압축된 event, 사건이 된다. And which 또 니은으로 해석하죠? 까지 이해가니?
네.
Action flows. Action, 행동이 flows, 흐르단데 니은이야. 그래, 흐르는 압축 사건이다. 이런 뜻입니다. With rapid ease, 빠르고 쉽게 라는 뜻입니다. With rapid ease, 빠른 용이성을 갖고서, 그래서 아주 빠르고 쉽게 라고 의역하는 거야. Compacting hours or even days into minutes and minutes into seconds. Compact 이게 압축하다의 뜻이야. 알겠죠? 또 hours 여러 시간 혹은 even days 여러 날들을 압축하며 into minutes 수분으로 그러니까 2, 3분으로 and minutes 그리고 2, 3분 그 간격을 into seconds 몇 초 사이 몇 초로 압축하며
네.
Audiences, 관객들, 청중들은 are spared. Spare 자체가 내주다라는 뜻이야. 할애하다, 할애하다 내지는 내주다. are spared 이렇게 되니까 be와 함께하는 ed 얘는 100%죠? 수동입니다. 그래서 spared 얘의 뜻은 할애받는, 할애받는. 얘가 이제 수여동사이기 때문에 간접 목적어 없어지고 직접 목적어만 남은 거야. 그래서 the waiting, 기다림이라는 이 명사를 을을 붙여서 직접 목적어 해석 그대로 가는 거야. 그래서 audiences, 청중은 are spared, 할애받습니다. 또는 받습니다. 뭐를? The waiting, 기다림을 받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Common, 일반적인, 평범한, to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 평범한 기다림을 할애받는데. 됐나요?
네.
비록 this use of time, 이런 시간의 이용이 may appear, 보일지 모르지만 unnatural, 자연스럽지 않다 보일지 모르지만 in the abstract, 이론적으로는, in the abstract, 이론적으로는 the television audience, TV audience, 그 청중은, 관객은 has come, 되어 있다 to expect it, 그것을 기대하게, come to 부정사 할 때 to 해석하게, 그것을 기대하게 되어 있다. And critics, 그리고 비평가들이 demanded, 그것을 요구한다 이런 뜻입니다.
선생님, abstract이 뭐예요?
Abstract 원래 의미는 추상 이란 뜻이야. 근데 in the abstract 그러면 추상적으로, 이론적으로.
그게 어디 있어?
예? 뭐,
여기. 아, 그러면 이 unnatural
Unnatural, natural 뜻이 뭔지 알지?
자연스러운.
Unnatural 부자연스러운.
엥, 추상적으로라고요?
이론적으로는 부자연스럽게 보일지 모르지만 TV audience들은 그것을 기대하고 비평가들도 그것을 요구한다 이런 뜻이야. 이런 시간 사용, 다시 말하면 압축하는 것.
네.
B. More important, 더 중요한 것은 television performers, TV 연기자들 혹은 다시 말해서 또는 혹은 people who depend on television, TV에 의존하는 사람들, such as 무엇과 같은 politicians, 정치가들과 같은 TV에 의존하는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정치가?
Politicians, 정치가, 정치인들. 이 사람들이 are evaluated, 평가받습니다. By viewers, 시청자들에 의해, 다시 말해서 voters, 투표자들, 유권자들에 의해. On 무엇에 대해 평가받느냐? Their ability, 그들의 능력에 대해. To meet time compression requirements, to meet, 만족시킬 수 있는, 충족시킬 수 있는 그들의 능력에 대해. Time, 시간, compression, 압축, requirements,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Such as, 뭐가 같은 the one sentence graphic statement, 하나의 한 문장 graphic, 생생한 진술, statement, 진술. 혹은 metaphor, 은유와 같은 이런 뜻입니다. 이해가니?
Sentence.
A sentence 문장, one sentence 한 문장, 한 문장으로 된 graphic statement 생생한 진술. 한 문장 진술한 거야. 혹은 metaphor, 은유, metaphor, metaphor, 은유. 그런데 to capture the moment, 그 순간을 포착할 수 있는 한 문장 생생한 진술 내지는 은유와 같은 시간 압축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능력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이것에 대해 평가받는다 이런 뜻이야. 그런데 이 이제 statement지 요런 게 뭐냐? It is the statement. 그 진술이 바로 it is that 강조장치. It is that 강조장치. 강조장치는 it is that 얘를 싹 날리면 문장이 완결이 돼요. 알겠죠? 그래서 the statement is in bold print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간단 말이야. 주어로서. A번에 it is that 강조장치인데 이 강조장치는 어떻게 판단하느냐? It is that을 날렸을 때 문장이 그 날리고도 자연스럽게 이어진다고요.
아, 네.
The statement, 그 진술이 is in bold print. Is입니다. 있습니다. In bold print. 이때 bold는 활자체.
할?
아, 그러니까 bold가 이게 굵은 글씨란 얘기야. 알겠지? 굵은 글씨 인쇄로 되어 있다. 혹은 the boxed insert. 네모 표시 삽입란에 있다. 이런 뜻이야. In newspaper and magazine articles. 그 신문 기사 혹은 잡지 기사에. As such, 마찬가지로, as such, 그러한 것으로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compression techniques, 압축 기술은 accentuate, 밑에 보면 있죠? 강조한다는 뜻입니다. Another important, 또 하나의 다른 또 하나의 다른 이런 말이죠. Another 다른 important 중요한 temporal dimension, temporal 시간적인 시간 dimension 차원입니다.
차원?
차원 1차원, 2차원, 3차원.
Temporal은요?
응?
Temporal.
시간의 시간적 시간의 시간 차원이 된다. Of television TV에. 그러니까 봐. 이와 마찬가지로 compression technique 압축 기술이야. 그 시간을 여러 날을 뭐 몇 분으로 몇 분을 몇 초로 이렇게 하는 압축 기술은 결국 강조하는 게 뭐냐? Rhythm and tempo라는 거야. 리듬과 템포 빠르기. 이게 바로 시간적 차원이야. 시간 차원이란 거야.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37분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